P의 거짓은 우스갯소리로 소울 시리즈 중 하나인 스콜라 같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스콜라가 이제 불합리하다, 어렵다라는 단어를 대신해 명사로 사용되고 있죠. 스콜라가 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스콜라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최고의 맵 디자인, 디테일한 기믹들, 역대 소울 시리즈 중 가장 따뜻하고 아늑한 베이스 캠프 가 아니라 한 명 건드렸는데 벌집 건드린 것 마냥 맵에 있던 모든 몹들이 폭풍처럼 몰려드는 시스템, 뭐만 하면 깨져버리는 흐물흐물한 무기 내구도에 빡쳐서 롤로노아 조로처럼 삼도를 들고 다녀야 하는 시스템, mimic인지 확인하려고 상자를 몇 번 공격해봤더니 상자가 부셔지면서 내용물이 쓰레기로 바뀌어버리던 시스템, 사람 인내심을 실험하는 뇌절급 기믹들과 뇌절급 필드 환경, 그야말로 스콜라 제목과 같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화를 낼까? 그리고 과연 이거를 어디까지 해야 적정선일까? 혹시 이런 짓을 하면 사람들이 화를 낼까? 개발자분들이 프롬 팬들을 상대로 탐구하고 실험하기라도 하듯 개발자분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풀악셀 밟던 시리즈이자 스콜라 철학이 녹아있는 많은 유저분들께 PTSD를 남긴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저는 아직도 소울게임 할 때 상자를 못 때리겠어요. 아무튼 이런 스콜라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게 P의 거짓이 불합리하고 어렵다라는 의미로 사용됐다는 점, 또 P의 거짓을 해보면 초회차 때는 확실히 체감상 다른 소울게임에 비해 어렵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P의 거짓이 정말 어려웠나, 왜 어렵게 느껴졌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보스 난이도에 대해서는 어렵다라는 결론을 이전 동영상에서 내려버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필드의 난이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필드. 소울 시리즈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둘 중 뭐가 더 어렵다라고 말하기에는 사람마다 어렵다고 느끼는 포인트, 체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망 포인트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 비교하기 쉬운 세 가지 구간이 있죠. 이건 누가 봐도 다크소울 필드의 오마주다 인 구간이 세 가지 있었습니다. 대성당 인내의 숲 구간, 말롬지구를 향해 구덩이로 내려가는 구간, 만국 박람회 천장의 장판파 방패맨, 순서대로 다크소울 1의 세네고성, 다크소울 2의 메듀라에서 쓰레기 바닥으로 가는 길, 다크소울 3의 깊은 곳의 성당 천장이 생각나죠. 이 중에서 대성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성당의 사망 포인트를 먼저 봅시다. 일단 가장 죽기 쉬운 첫 구간. 시작하자마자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이거 뭐지? 좁은 길을 지키는 카커스 누나와 싸우다 원거리 공격 혹은 호빵 펀치 맞고 사망하는 구간, 세 구간이 있었고요. 돌굴로와유! 점프 구간, 엘리트 몹, 이렇게 8번의 고비를 헤쳐나가야 비로소 다음 휴식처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쇼컷도 뚫을 수 있었던 건 보너스고요. 쇠뇌고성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구 지키는 뱀 두 마리 잡다가 함정 밟고 화살 맞아 죽는 설계. 무시하고 달렸다가 진짜 운동 도끼날 맞고 낙사하는 설계. 장판파 뱀인간과 혈투를 벌이다 함정이 옆구리 맞고 떨어지거나 뱀인간에게 맞아 죽는 설계. 아싸! 보물상자! 돌골로야유! 발판 함정에 매복하는 뱀인간 배치해서 화민사살까지 하는 설계. 돌골로와유! 아싸! 보물상자! 바닥 쐐기석 데몬이랑 싸우는 구간, 엘리베이터 탔는데 머리에 구멍 뚫리는 구간, 발판 함정, 다시 한번 도끼날 장애물 구간, 개좁은 외길에서 진짜 운동하는 도끼날을 피해서 앞으로 가야 하는데 옆에서 원거리 뱀인간이 프리 딜 넣는 구간, 와 출구다! 하고 방심하고 있을 게이머 뒤통수의 화살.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간신히 밖으로 나왔는데 기쁜 듯이 반겨주는 발데르 기사를 잡고 저 멀리서 거인이 던지는 거대 포탄을 피해 공략 안 보고 이걸 어떻게 발견하나 싶은 위치에 떨어지면 화토불. 앞에 말 취소할게요. 필드 난이도는 그냥 다크소울이 GOAT입니다. 스콜라의 벽 밖의 서론 이런 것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엘리트 몬스터 이런 것들을 감안하고 봐도 필드만큼은 P의 거짓의 난이도가 다크소울 시리즈보다 까다롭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동일선상 혹은 P의 거짓이 조금 아래다라고 보는 것이 조금은 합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왜 P의 거짓의 난이도는 어렵게 느껴질까요? P의 거짓은 왜 유독 강해졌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사실 소울류라는 게임 자체가 성장 체감이란 게 본인의 실력이 늘어났을 때 가장 크게 와닿는 부분이고, 내가 조종하는 캐릭터가 성장했다라는 느낌은 다른 게임에 비해 확 오지 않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다크소울은 난이도 곡선을 조금 조절해주는 방식으로 이 성장 체감에 대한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했습니다.
다크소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잠시 제쳐두고 일반적인 게임에서 난이도 곡선은 어떻게 그려져야 할까 한번 생각해봅시다. 그냥 시간과 스테이지에 정비례해서 난이도가 어려워져야 할까요? 많이들 착각하는 부분이죠. 난이도 곡선이 이렇게 설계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게임 밸런스가 단조로워지고 유저들에게 성장 체감을 주기 어려워져요. 간신히 실력을 올려 해당 스테이지를 클리어했는데 고난 뒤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리고 있다면, 예를 들어 A라는 보스를 쓰러뜨렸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데 이 잡졸들이 방금 잡은 보스보다 체력 공격력이 훨씬 더 강력해진 채로 등장한다면 과연 유저들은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까요? 성장 체감을 주기 위한 이상적인 난이도 곡선입니다. 유저가 해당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강해졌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하도록 다음 스테이지 초반의 난이도를 고의적으로 낮추는 일종의 접대 구간을 배치해두죠. A게임을 한번 볼게요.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체감 난이도는 점차 어려워집니다. 유저의 실력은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좋아졌고 장비, 캐릭터의 스펙 또한 올라감으로써 캐릭터 또한 강력해졌죠. 마침내 해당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함으로써 강력한 장비 아이템이나 스킬을 습득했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다음 스테이지 초반에는 스펙이 상대적으로 낮은 적들이 등장합니다. B게임을 볼게요. 1스테이지는 점프 대시만을 이용하여 게임을 진행하고 가시, 점프 발판 등 다양한 오브젝트가 등장해 갈수록 스테이지 난이도가 어려워집니다. 어찌저찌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어요. 이 스테이지, 꿈블록이라는 새로운 메커니즘이 등장합니다. 꿈블록이라는 새로운 메커니즘을 학습시키기 위해 초반에는 1스테이지의 가시, 점프 발판 등 오브젝트는 일절 배치해두지 않고 꿈블록 메커니즘을 익히게 하기 위해서 맵이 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적응이 될 즈음 서서히 가시, 점프 오브젝트가 꿈블록과 섞여서 등장하기 시작하고 게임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여러 게임들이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난이도가 점차 상승하다가 다음 스테이지 초반의 난이도를 살짝 낮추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 그리고 이런 난이도 곡선의 모양은 다크소울 시리즈에도 유사한 형태로 그려지죠. 자, 다크소울 1 시작! 거적대기 입은 망자들이 등장합니다. 체력이 낮고 일반 몹 중에서도 하급 몹이기 때문에 동작도 느리고 두세 방이면 죽는 전형적인 잡몹이죠. 그러다가 이제 필드를 진행하다 보면 새로운 유형의 적, 어느 정도 무장을 한 망자 한 마리가 나타나서 유저들에게 자신이 새로운 유형의 적이라는 것을 각인시켜줍니다. 얘네들도 두세 방이면 죽는 적이기는 하지만 때로는 방패로 유저의 공격을 막기도 하고 공격력도 강력하기 때문에 잠깐 정신줄을 놓으면 위협이 될 수 있는 몹이죠. 그리고 필드를 진행할수록 이런 몹들이 이제 주력으로 배치되어 등장하기 시작하고 이런 놈들을 헤쳐나가다가 보스전.
깼어! 다음 챕터. 필드 초반에는 이제 전 스테이지의 후반에 배치되던 방패 무장망자들이 주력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다가 드래곤, 흑기사, 철갑 멧돼지 같은 엘리트 적도 만나고 그렇게 필드를 계속 진행하다 보면 발데르 망자라는 새로운 유형의 적 한 마리가 등장해서 유저의 뇌에 각인시켜줍니다. 그런데 얘가 딱 봐도 외견부터 위압적으로 보이죠? 필드 초반에 보이던 몹들과는 다르게 공격력도 강력하고 공격 템포도 빠르고 체력도 한 5방, 6방은 때려야 죽는데 얘네들이 심지어 유저들의 공격을 패링하기까지 합니다. 필드를 진행할수록 두세 방이면 죽던 경무장 망자들 대신에 이 발데르 망자들이 주력 잡몹으로 등장하면서 필드 난이도가 점점 더 빡세지죠. 그러다가 보스를 만나고 보스를 잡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 불타버린 마을이 등장합니다. 필드 초반에는 다시 두세 방이면 죽는 하급 잡몹인 귀여운 댕댕이들이 등장하고요. 다크소울3 초반 챕터인 로스릭의 높은 벽. 필드 초반에는 두세 방이면 죽는 잡졸 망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좀 덩치 큰 망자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더니 로스릭 기사라는 싸움 개잘하게 생긴 몬스터 한 마리를 먼저 보여주고 후반으로 진행될수록 이 로스릭 기사가 주력으로 배치되어서 플레이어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보스 깼어! 다음 스테이지인 불사자의 거리. 필드 초반에는 두세 방이면 죽는 새로운 타입의 약한 몹들이 등장합니다. 저는 다크소울의 난이도를 요약하자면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필드를 진행함에 따라 몬스터 퀄리티가 점점 올라가면서 난이도 곡선이 서서히 올라가다가 보스 만나면 정점 찍고 새로운 필드로 진입하게 되면 해당 지역의 약한 몬스터들이 덤벼드는 설계죠. 물론 모든 필드가 이렇지만은 않아요. 이런 디자인이 너무 선형적이고 반복적이면 지루해질 수도 있으니까 가끔 가다가는 아예 처음부터 개센 몹을 등장시키는 구간도 존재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다크소울 시리즈는 대체로 이런 방식입니다. 다크소울의 시스템적 특성상 보스 하나 잡았다고 플레이어 캐릭터에 드라마틱한 성장 변화를 주지 못하잖아요. 다른 게임들은 보스 장비 주거나 능력 개방해주거나 막 이러는데 다크소울은 기껏해야 레벨 1, 2 정도 올라가는 것뿐이고 앞에 말한 드라마틱한 성장 그런 걸 못 해주니까 영리하게 몹 배치로 해결하라 한단 말이죠. 유저들은 성장 체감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자신이 성장했다고 느끼게 될 거고 필드의 난이도에 대해서도 유저들은 그나마 납득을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P의 거짓의 필드를 한번 봐볼게요. 대성당 필드 초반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인형들이 플레이어를 반겨줍니다. 그러다가 존나 강력한 엘리트 몹이 나타나서 플레이어를 참교육시켜주죠. 필드 중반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좀비들이 플레이어를 반겨줍니다. 그러다가 존나 강력한 엘리트 몹이 나타나서 플레이어를 후들겨 패버리죠. 필드 후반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좀비들이 플레이어를 반겨줍니다. 그러다가 존나 강력한 엘리트 몹이 나타나서 플레이어를 난도질해버리고 보스방.
깼어! 다음 스테이지의 필드 초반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좀비들이 등장하고요. 그러다가 짱센 불꽃 만나서 찢겨버리고, 중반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좀비들이 등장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짱센 괴물 만나서 찌부되고요. 후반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좀비들이 등장하고요. 그러다가 짱센 좀비 형님 만나서 참교육 당합니다. 보스전 깼어. 다음 필드 초반에는 다시 두세 방이면 죽는 약한 인형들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P의 거짓은 P의 거짓만의 특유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드를 진행할수록 적들의 퀄리티가 점차적으로 높아졌다가 다음 필드에서는 다소 느슨해지는 다크소울과는 다르게 맵 시작부터 끝까지 퀄리티 낮은 몹들이 주력으로 배치되어 있고 많이 강력한 엘리트 몹들로 필드 난이도에 평균을 맞춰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두세 방 건드려주면 죽는 적, 목숨 걸고 싸워야 하는 엘리트 몹, 대체로 필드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 이 약한 몹들을 챕터의 필드 후반에도 주력으로 배치해놔야 했고, 그 결과 대부분의 게임이 가지고 있는 성장 체감을 주기 위해 고의적으로 난이도가 느슨해지는 구간이 P의 거짓에서는 의미가 없어지는 느낌이 되어버렸죠. 그나마 P의 거짓의 필드 중에서 다크소울과 가장 유사한 레벨 디자인을 보였던 챕터가 이사벨 챕터였습니다. 처음에는 두세 방이면 죽는 하급 인형들이 배치되어 있고, 조금 진행하다 보면 메이드 인형이라는 새로운 타입의 적이 등장하고, 그 뒤로는 자폭하는 인형, 개무서운 아기 인형이 플레이어를 놀래켜주죠. 집 나와서 거리로 내려가면 뺑글뺑글맨, 총 쏘는 병정 인형이 나오는데 얘네가 초반에 등장하는 인형보다 공격력, 체력이 살짝 더 높아요. 그러다가 이제 미니보스를 만나고 미니보스를 잡고 나면 필드 초반에서나 보이던 하급 몹들은 이제 잘 보이지도 않게 되고요. 메이드 인형, 병정 인형이 주류로 배치되어 있고, 좀 더 진행하다 보면 화염방사기 인형이 등장하죠. 얘네들은 체력이 확실히 높아요. 그 뒤로는 또 다른 미니보스가 등장하고 이 미니보스를 잡고 나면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죠. 오페라 하우스에 들어가면 하급 몹들보다는 비교적 체력이 높은 꼬마 인형이 등장하고, 계단을 올라가면 체력이 조금 많이 높은 거미 인형과 그 거미 인형에게 버프받은 꼬마 인형이 함께 등장해서 주인공을 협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실제로 개인적으로 제가 플레이한 챕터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챕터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엘리트 몹이라 하면 이제 정예 몬스터, 필드에서 상급 몹보다 훨씬 강력하고 한번 잡으면 없어지는 일회성 몬스터이자 그 개체를 대표하는 네임밸류 높은 몬스터들을 칭하잖아요. 예를 들어 다크소울 3에는 로스릭 기사라는 상급 몬스터가 있죠. 그런데 그 와중에 그 몬스터 중에서도 더욱 강력한 대표성을 띠는 몬스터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모든 로스릭 기사들의 망토 색깔이 똑같은데 한 놈만 망토 색깔이 특이하거나 더 덩치가 크거나 하는 그런 류의 몬스터를 보통 정예 몹으로 구분을 하는데, 중요한 게 P의 거짓에서는 이 상급 몹과 엘리트 몹의 구분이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P의 거짓에서는 일반 몹과 상급 몹 간의 체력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상급 몹과 엘리트 몹의 구분에 의미가 없어지게 된 거죠.
어차피 니네 둘 다 경직도 안 걸리고 개많이 때려야 죽는 놈 아님? 너 그냥 엘리트 몹 해라야. 그냥 몇 번 때리면 죽는 약한 몹이거나 개세고 엄청 많이 때려야 죽는 몹, 이 둘 중 하나밖에 없는 느낌이었어요. 다크소울의 로스릭 기사, 은기사, 성당기사, P의 거짓에서 이런 포지션에 있는 몹들을 한번 떠올려보세요. 제 생각에는 그나마 이 역할을 해줬어야 하는 몹들을 뽑아보자면 얘네들이었는데, 여기서 제 역할을 해주는 몹이 레이피어맨 이분밖에 없었어요. 레이피어맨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문제가 뭐였냐면 체력이 너무 낮거나 공격 패턴이 너무 단조롭거나 안 그래도 몹 배치가 제한되어 있는 필드에서 이 좋은 몹들을 낚시성 배치로 낭비시켰다. 아까 다크소울의 난이도 상승 곡선은 계단식이라고 말씀드렸죠. 해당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몹 퀄리티가 강화하면서 필드가 점차 어려워지고 보스를 만날 때 확 높아졌다가 다시 다음 필드 초반에는 느슨해지고 어쩔 때는 전 보스보다 비교적 쉬운 보스를 만날 때도 있는 다크소울 시리즈만의 특유의 완급 조절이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필드에서 난이도가 확 오르는 구간이 섞여 있기도 하고요. 다크소울의 필드를 진행하다가 갑자기 혈흔이 평소보다 많이 보이는 구간이 이런 구간이죠. 자, 이제 P의 거짓을 한번 볼게요. 무난무난하게 진행하다가 어느 지점까지 가면은 엘리트 몹이라는 큰 벽을 마주치게 됩니다. 이 벽을 넘고 나면 또다시 무난무난하게 필드가 흘러가고요. 그러다가 엘리트적이라는 또 다른 큰 벽을 마주치거나 보스라는 거대한 벽을 마주치게 돼요. 다음 스테이지로 진입하면 또다시 무난무난했다가 그러다가 엘리트 몹을 만나면 확 높아지는 난이도 곡선이 너무 극단적이고 이런 단조로운 곡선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반복됩니다. 그러한 부분이 게임의 피로도를 높였고 유저들이 숨이 확 막히는 느낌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리소스 재활용. 대부분의 게임에서 잡몹, 보스몹의 리소스 재활용, 일명 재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재탕하느냐는 게임마다 다르죠. 1번 컨트롤 CV, 2번 색깔놀이, 3번 이 리소스에 자손 리소스를 만들어서 상속시키고 재정의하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재탕몹이긴 하지만 외견이 조금 뒤바뀌었고 패턴이 조금 바뀌었거나 기존에 있던 패턴에서 추가 패턴이 있는 몹들이 이런 경우죠. 이 재활용을 유저가 어떻게 느끼게 할지에 대해서는 개발자의 기량에 따라 다릅니다. 같은 색깔놀이를 하더라도 어떤 게임은 그냥 무대포로 색깔놀이 복붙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게임은 이 색깔놀이에 서사를 부여해서 그나마 당위성을 주면서 유저를 납득시키는 경우도 있죠. 뭐 사실은 얘네들이 쌍둥이라던가 뭐 불과 얼음에 어쩌고저쩌고 시간의 차원이 엇갈린 평행세계에 어쩌고저쩌고 많이 봤죠? 하지만 납득도 했죠? 다시 P의 거짓으로 돌아와서 P의 거짓이 리소스 재활용에 있어 선택한 방법은 보스의 경우는 3마리가 있었는데 3마리 모두 3번을 선택했고요.
필드 일반 몹에 대해서는 굳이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1번과 2번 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잡졸 인형들, 맨손 좀비의 리소스를 색깔 놀이 없이 컨트롤 CV로 많이 재활용했죠. 자주 등장하는 일반 몹이 있어. 얘네가 근데 스테이지를 넘어가도 넘어가도 외견이 똑같아. 근데 스테이지가 넘어갈수록 이상하게 체력, 공격력도 높아지는 것 같아. 나는 무기 강화, P기관 능력 개방, 레벨 스탯 모두 올렸는데 이 처음부터 봤던 몹이 내 성장 속도에 비례해서 체력 공격력도 같이 올라가네. 뭘 해도 넌 완벽하게 한방 컷이 나지 않고 두세 방 정도는 때려야 죽네. 나 성장하고 있는 거 맞나? 이런 점이 성장 체감을 더디게 느껴지게 하는데 조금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필드를 거듭할수록 일반 몹의 퀄리티가 강해지고 다음 스테이지 초반에는 상대적으로 약한 일반 몹을 배치해서 강해졌다라는 체감을 들게 만드는 다크소울과는 다르게 P의 거짓은 일반 몹 중에서도 두세 방이면 죽는 하급 몹의 비중이 훨씬 더 높고 일반 몹, 정예 몹 간의 간극이 크다. 분명 전 챕터에서 봤던 몬스터가 다음 챕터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재활용되어서 등장하는데 얘도 주인공이 강해진 만큼 똑같이 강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성장 체감을 느끼기 어려웠다. P기관은 재료 아이템인 쿼츠를 소모해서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여러가지 util, 능력을 영구적으로 추가 또는 강화시켜주는 시스템입니다. P기관 스킬을 찍을 수 있게 해주는 재료 아이템 쿼츠. 이 쿼츠란 재료가 맵 구석진 곳에 숨겨져 있거나 강적을 쓰러뜨려야 얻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에 가치가 꽤나 높은 아이템이죠. 또 유저가 가장 극적으로 이 캐릭터가 성장하는 느낌을 크게 받는 시스템이란 말이죠. 그렇게 이 쿼츠를 찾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 P의 거짓의 재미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P의 기관을 찍는다고 필드 체감 난이도가 쉬워지나? 하면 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왜? 주인공이 P기관을 찍을수록 강력해지는 건 사실인데 적들 또한 챕터를 넘어갈수록 강력해지기 때문입니다. 쿼츠를 찾아 주인공이 강해지는 만큼 적들도 선형으로 강해지도록 디자인해 놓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쿼츠가 여기저기 숨겨져 있잖아요. 만약에 이 쿼츠를 발견 못했거나 다른 스킬들에 비해 효율이 떨어지는 스킬을 먼저 찍어버린 플레이어들은 이 게임의 체감 난이도가 어떻게 느껴질까? 예를 들어 쿼츠가 부족했거나 이미 이 쿼츠를 핵심 능력에 투자하지 않고 다른 능력에 투자를 해버린 게이머가 있다면 핵심 능력을 잘 파악해서 능력을 야무지게 찍은 게이머와 그렇지 못한 게이머의 보스 체감 난이도는 과연 같을까? 이게 후반엔 P기관 초기화도 있고 쿼츠도 많이 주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얼추 플레이어 간의 격차는 비스무리할 거란 말이죠. 하지만 초반에는 어떨까요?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극초반에 이 쿼츠를 포션 증가에 투자해서 포션이 총 6개가 된 사람과 쿼츠를 이상한 곳에 투자해서 포션이 4개인 사람, 이 둘의 보스 체감 난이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죠.
특히 초반 패시브 능력인 기상회피, 이거 찍고 안 찍고가 게임 플레이하는데 체감이 진짜 크거든요. 이거 안 찍으면 안 맞을 것도 창조해서 맞는 거는 기본이고, 이게 몹들에게 맞고 넘어졌을 때 반템포 더 빠르게 정비할 수 있게 도와주는 스킬이기 때문에 실시간 전투인 P의 거짓에서는 거의 핵심 능력이란 말이죠. 근데 쿼츠 강화창에서 이 스킬이 미리 보기 동영상도 없고 직관성도 굉장히 안 좋아요. 어? 뭐야 이거? 뭔데 저게? 하면서 안 좋은 건 줄 알고 안 찍으면 그 유저는 계속 손해보고 더 어려운 길을 가는 거죠. 이 게임에서 이제 좀 많이 막히는 구간이 4챕터 보스가 있죠. 이 보스까지 먹을 수 있는 쿼츠의 개수를 알아봤는데 총 6개였어요. P기관에서 능력을 개방시키기 위해 필요한 쿼츠의 개수는 2개고 총 3개의 능력을 개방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 여기서 진행하면서 쿼츠를 단 한 개라도 놓쳤다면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은 2개가 되고요. 쿼츠가 좀 숨겨져 있는 구간이 많아서 꼼꼼한 게이머가 아니라면 한두 개 정도는 놓칠 거고요. 결국 대부분의 유저들은 4챕터 보스에서 2개의 능력만을 개방한 채 보스와 만나게 될 거란 말이죠. 이제 P기관의 능력들을 한번 봅시다. 자, 1단계 펄스 전지 개수 증가, 연계 회피, 그러기 시간 증가, 페이블 슬롯 증가. 2단계 자, 펄스 전지 개수 증가, 기상회피 기능 추가, amulet 슬롯 증가, 가드 regain 증가. 핵심 능력이 조금 몰려있는 느낌이죠. 1단계에서는 펄스 전지 개수 증가, 연계 회피 또는 페이블 슬롯 증가, 2단계에서는 포션 증가, 기상회피 능력 추가. 이 두 능력이 핵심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게 2단계 능력들을 찍기 위해서는 1단계 선행 능력을 2개를 찍어야 합니다. 2단계 능력 개방을 위한 쿼츠가 4개 필요하고 2단계 능력을 찍기 위한 쿼츠 2개까지 포함시키면 총 6개의 쿼츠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쿼츠 6개를 모두 못 모았으면 2단계 능력은 못 찍어요. 여기서 이제 갈리는 거죠. 4챕터 보스에서 포션 6개인 사람, 포션 5개에다가 기상회피 기능 찍은 사람, 포션 5개인데 이상한 거 찍은 사람, 포션 4개인데 기상회피 찍은 사람, 포션 4개인데 이상한 거 찍은 사람. 모든 쿼츠를 수집해서 포션 스킬에 투자해서 포션이 6개인 사람과 쿼츠에 신경 안 쓰고 플레이하다가 이상한 거 찍고 포션 4개인 사람, 이렇게 게이머의 선택에 따라 되게 편차가 크고 초반 보스가 게이머의 P기관 능력의 선택에 따라 체감 난이도의 편차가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럼 기상회피를 기본 능력으로 주면 되는 거 아님? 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밸런스라는 게 진짜 하나 건드리면 와바박 무너져버릴 수도 있고 이미 기상회피 안 찍으면 후속타 라는 시스템, 모션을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무용지물이 돼버립니다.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거죠. 결국 기상회피를 찍도록 게임에서 학습시켜서 좀 유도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학습을 안 한 게 아니에요. 게임에서 계속 기상회피 찍으라고 학습시켜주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초반 챕터에서 삽자루 형님이 차지 어택으로 눕히고 누워있는 상태에서 후속타 날리거든요. 너 이거 맞기 싫지? 그럼 기상회피 찍어와. 앞으로 나 같은 적 더 많이 나올걸? 그런데도 안 찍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차라리 이 1단계 능력을 회복력 증가, 그로기 시간 증가, 연계 회피, 페이블 아츠 슬롯 증가 이렇게 4분할 하지 말고 2단계에 있는 기상회피를 빼와서 기상회피, 펄스 전지 개수, 그로기 유지 시간 증가 이렇게 3분할로 만들어서 유저들이 기상회피를 선택할 확률을 높이는 방향으로 설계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이러면 적어도 기상회피 찍을 확률이 66.6%는 되잖아요. 그런 좀 아쉬운 점이 있었고, 아무튼 이렇게 P기관에 대한 여러가지 이야기가 많았지만 저는 P기관이 되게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P기관이 있었기에 얻는 재미는 정말 확실했거든요. 다이체로 넘어갈 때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 쿼츠 먹을 때의 쾌감, 스킬 트리 고민하는 순간의 재미, 뭐 자신만의 빌드를 만든다든지 말이죠. 어떤 게임이든 개개인마다 느끼는 난이도는 편차가 존재합니다. 어떤 이는 이 게임 쉬운데? 어떤 이는 이 게임 쉽다면서 왜 이렇게 어려워? 이전에 경험했던 게임들, 그 사람의 피지컬 등 당연히 존재하는 편차인데 P의 거짓은 특히나 이 편차가 크게 설계되어 있어요. 앞에 말한 모든 것들이 톱니바퀴처럼 연계되죠. 저는 이미 소울 시리즈 경험이 있어. 그런 사람이 연마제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면서 투척류 사용하고 리전함도 적재적소로 사용해. 무기도 잘 골랐어. 그러면서 적의 약점 속성도 잘 공략해. 잡몹도 쉽게 잡고 엘리트 몹도 쉽게 잡아. 보스 상대할 때 퍼펙트 가드, 회피 둘 중 하나 고집하지 않고 상황에 맞게 필요한 선택지만을 사용하면서 플레이하고, 피 기관도 쿼츠 다 모으고 겜자를 안 모으고 필요한 것들만 딱딱 찍었어. 그럼 이러겠지. 하, 게임 어렵다면서 쉽네. 맵도 좁고 컨텐츠가 부족하네. 자, 반대의 경우 소울라이크 처음이야. 잘 만든 한국산 게임이라길래 한번 사서 해봤어. 필드 왜 이래 이거? 무슨 아이템 주울 때마다 함정이야. 쟤는 또 왜 이렇게 안 죽어? 나 지금 왜 포션 4개밖에 없지? 이게 정상인가? 왜 이렇게 성장 체감이 안 느껴지지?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P의 거짓의 시스템상 유저 간의 난이도 체감 편차가 다른 게임에 비해 유독 클 수밖에 없었다.